잉크와 깃펜, 그리고 기록할 양피지를 준비합니다. 식물과 동물, 곤충, 그리고 균류를 조사해 당신만의 코덱스를 완성해보세요. 이에서 사 인용 코덱스입니다. 누군가 이십 점 이상 얻거나 자원카드와 황금카드 더미가 모두 떨어지면 마지막 플레이어까지 차례를 진행하고 종료합니다. 이후 개인 목표카드와 공동 목표카드의 점수만큼 추가로 점수를 얻고 가장 높은 점수를 얻은 사람이 승리합니다. 게임판을 중앙에 펴둡니다. 자신의 말 한 개는 점수판 영 점에 두고 나머지 한 개는 표시용으로 자신 앞에 둡니다. 자원카드와 황금카드는 양면으로 되어 있으며 뒷면에 반짝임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. 자원카드를 잘 섞어 테이블에 뒷면으로 두고 두 장을 앞면으로 펼쳐둡니다. 황금카드도 잘 섞어 옆에 두고 자원카드와 같은 형태로 배치합니다. 목표카드도 잘 섞어 두 장을 펼쳐둡니다. 이 두 장은 공동 목표입니다. 시작카드는 무작위로 섞어 한 장씩 가져와 앞 뒷면 중 원하는 쪽으로 자신 앞에 둡니다. 각자 자원카드 두 장, 황금카드 한 장을 손으로 가져오고 목표카드도 두 장을 가져와 본인만 확인합니다. 한 장을 선택해 뒷면으로 두고 나머지 한 장은 그대로 돌려둡니다. 임의로 선을 정하고 시계 방향으로 진행합니다. 선 플레이어는 까만 마커를 가져갑니다. 자신의 차례가 되면 카드 배치하기, 카드 가져오기를 순서대로 반드시 진행합니다. 손에 있는 카드 세 장 중 한 장을 앞면 또는 뒷면 중 원하는 방향으로 배치합니다. 카드에 표시된 자원은 네 가지이며 카드 앞면의 모서리는 열린 모서리, 닫힌 모서리 두 가지로 구분합니다. 앞면의 열린 모서리에는 빈칸, 자원, 도구 중 하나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도구는 깃펜, 양피지, 잉크 세 가지가 있습니다. 황금카드 앞면은 모서리에 자원이 없으며 반드시 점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뒷면은 황금카드와 일반카드 모두 네 모서리가 열린 모서리이며 사라지지 않는 영구 자원이 표시되어 있습니다. 배치 규칙. 내려놓을 카드의 모서리가 이미 배치된 네 카드의 모서리 중 열린 모서리 하나 이상을 가리며 배치할 수 있습니다. 내려놓을 카드는 열림과 닫힘 상관없이 배치할 수 있습니다. 카드 한 장의 모서리 두 군데를 한 번에 가릴 순 없습니다. 일반 카드는 배치 규칙만 맞다면 그냥 배치할 수 있습니다. 황금 카드는 앞면으로 배치할 때 앞면 아래쪽에 표시된 자원이 내가 배치한 카드에 모두 보여야 배치할 수 있습니다. 황금 카드를 배치하면서 필요한 자원을 가리더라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카드를 배치할 때 점수 표시가 있다면 즉시 점수를 얻습니다. 점수만 쓰여 있다면 그 숫자만큼 점수가 올라갑니다. 점수와 도구 표시가 있는 카드라면 배치하는 카드를 포함해서 내가 배치한 카드 중 보이는 도구만큼 점수를 올립니다. 점수와 모서리 표시가 있는 카드를 배치할 때 가린 모서리 하나당 이 점씩 점수를 올립니다. 이런 식으로 카드를 배치한 후에 황금 카드 또는 자원 카드 중 한 장을 손으로 보충한 후 시계 방향으로 차례를 넘깁니다. 바닥에 펼쳐진 카드를 가져왔다면 한 장을 펼쳐서 추가로 보충해둡니다. 게임을 진행하다 누군가 이십 점 이상 도달하거나 자원카드와 황금카드가 모두 떨어진다면 마지막 플레이어까지 차례를 한 번씩 진행한 후 게임이 종료됩니다.
게임 종료 후 공동 목표 카드와 개인 목표 카드의 달성 여부를 확인한 후에 추가로 점수를 올립니다. 목표 카드는 크게 세 종류로 되어 있습니다. 표시된 자원 세 개당 이 점, 표시된 도구 세트당 표시된 점수, 목표 카드에 있는 패턴과 같은 형태당 점수를 얻습니다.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이 승리합니다. 작고 블링블링한 카드가 있는 코덱스였습니다.